예나 선정이 딸이에요.
초코파이 좀 두 개만 가져올 수 있어요? 밑에 내려가서?
초코파이 두 개를요?
네, 재료가.
훔, 훔쳐오는 건데요, 지금 이거?
두 개만 살짝 몰래. 가져왔어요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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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탕비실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초코라떼. 장 땡길 시간 아닙니까?
걸리면
물을 넣고 파이를 사 등분을 해서 으깨줘서 뜨거운 물 넣고 하면 끝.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초코파이 넣고 섞어가지고 초코라떼처럼 먹는 방식이 있고, 자르지 않고 올려서 전자레인지에 데피면은 그게 이제 녹으면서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. 저는 전자레인지에 넣고 한번 해볼게요.
그럼 저 혼자 여기 있어요?
네. 이게 맞나? <laughs> 와. 다섯 시가 어디 갔지? 다섯 시 불러올게.
뜨거운 물은 넣어야 되지 않아요?
아, 뜨거운 물을 넣고 으깨는 거다.
맞게 하고 있는 건가요?
이게 맞는 건가? 이, 일단 이 영상에서 나왔던 거랑은 좀 달라. 이게 삼십 초만 돌렸는데 마시멜로가 <laughs> 예쁘게 올려야 되는데.
비주얼이 응가인데요, 응가.
엄마 있으면 됐지. 엄마 있으면. 원래 이게 예쁘게 초코파이 모양으로 올려줘야 정상인데 망했는데?
마시멜로가 안 녹아요. 다 녹았어요?
안 녹아. 한번 먹어볼게요. 음.
<laughs> 맛이 없죠?
제가 상상했던 맛은 아니에요, 일단. 어떡해. 완전 맛없어.
맛있는 척 해야지. 맛있어요, 지인이?
오! 한번 먹어봐요.
맛있어요? 음! 맛있는데요? 엄청 맛있어요.
맛있어.
나 혼자 먹을 수 없으니까 같이 먹어야죠. 저희 마케팅팀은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마케팅팀.
음, 맞아요.
가볼까요? 지인이 드셔보세요.
저희가 열심히 만든 달달구리한
아, 침 안 뱉었어요. 진짜. 드셔보세요.
손가락 담갔어?
아니요.
이거
저 안 먹으면 안 돼요?
원래 이렇게 좀 남은
준 대로 받아 먹어요.
아, 근데 진짜 생긴 게.
생각이 먹기 쉽게 생겼어?
네.
진짜 맛있다니까?
근데 내거 맛이 괜찮네.
오.
이야, 다 드셨어요.
야, 소믈리에.
뭐든지 맛있게 먹는 이
덩어리가 엄청 많은데? 밑에 이, 이, 이거 뭐예요? 밑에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친구들?
초코, 초코.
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죽기 전에 다 먹어야 된대요.
지옥에서 비벼준대요.